전문가를 위한 강력한 성능, 새로운 레노버 ThinkPad P16v G3를 소개합니다. 인텔 Ultra7 프로세서와 RTX PRO 2000 그래픽카드를 탑재해 전문가 수준의 작업도 문제없죠. ThinkPad 시리즈 특유의 견고함과 안정성은 물론 최신 기술까지 더해 최고의 작업 환경을 선사합니다. ThinkPad P16v G3의 놀라운 성능과 디자인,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Ultra7 프로세서와 RTX PRO 2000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고 ThinkPad Premier Support로 안정적인 AS까지 지원되니 안심. 전문가 작업에 최적화된 설계와 ThinkPad 시리즈의 명성은 믿고 쓸 수 있죠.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기존 노트북에서 버벅거리던 작업들이 ThinkPad P16v G3로 바꾼 후 쾌적해졌다는 평이 많아요. 특히 RTX PRO 2000 그래픽카드의 성능에 대한 만족도가 높고 무거운 3D 모델링 작업도 문제없이 돌아가 렌더링 속도도 빨라졌다고 합니다. ThinkPad 특유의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도 장점. 가격대가 조금 높다는 점이 아쉽지만 성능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는 의견입니다. Premier Support 덕분에 문제 발생 시 빠른 해결이 가능하고 멀티태스킹 작업도 부드럽게 처리되니 만족스럽다는 후기도 있네요. 무게가 조금 무겁다는 점은 아쉽지만 휴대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